안녕하세요, 리프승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서서 이제 영상을 찍는데 여기 지금 아마존이 나와 있습니다. 아마존이 나와 있는데 이 아마존은 이제 청모자라는 아마존입니다. 이게 아마존 나와 있는데 약 원래는 좀 입질이 심한 앵무새였습니다. 예전 영상을 보면 여러 마리 아마존들이 나왔던 그 중에 한 마리입니다. 이 앵이가 이제 이렇게 막 물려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물려고 하죠. 이렇게 이렇게 물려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앵이의 습관은 다 정해지는 겁니다. 이 친구 기쁨이는 저를 무시하지 않는 겁니다. 앵이는 일단 대형 앵무새는 잘 무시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나를 무서워하네 생각하면 무시하기 시작하는 거죠. 기쁨이는 저가 이제 기쁨이 자체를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걸 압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질을 해도 뭐 깨물려고 해봐도 이렇게 해도 그냥 무서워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뭐 깨물지도 않는 건데 이거는 막 엄청 세게 물어뜯고 이래 이렇게 하는 거를 보여주면 또 좋은데 그 전에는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지금은 지금 좀 교정된 상태에 우리 앵이 아마존을 나왔습니다. 앵이 교정을 어디서 했냐? 그냥 요 횃대에서 된 겁니다. 요 횃대에서 교정이 끝난 겁니다. 요 횃대 환경. 왜냐? 낮지 않습니까 지금? 기본적으로 앵이가 이제 여기서 무서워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때도 제가 코뉴어로 하는 게 있습니다. 횃대 훈련 코뉴어로. 컨셉도 똑같습니다. 기쁨아 일로와. 기쁨아. 어? 기쁨아. 어? 자, 요런 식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 기쁨아 돌아. 네, 일단 요쪽에서 이제 잡으려고 하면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하면 요 물면 어 이렇게 방금 이렇게 뗍니다. 이런 겁니다. 지금 이렇게 하니 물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물려고 하면 그냥 밀으세요. 여기 미세요. 그냥 이렇게 돼야 됩니다. 물려고 하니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올라왔죠. 황당하죠? 지금 야가 황당하죠? 어? 이러잖아요. 황당하죠? 뭐 뭐라고 말합니다. 황당한 거예요. 기쁨아, 기쁨. 네, 여기 보세요. 손을 대면 어떻게 합니까? 보통 이게 뭐래? 물으면 어떻게 돼요? 아, 그럼 이렇게 떼는 거예요. 지금 이러니 지금 기쁨이는 지금 내한테 이거는 좀 살살 돼. 왜냐, 교정이 됐고 내 물면 안 된다는 거 알아요. 나라는 사람은 물면 안 된다는 걸 지금 알기 때문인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은 세게 물어요. 세게 물어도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갖다 대고 있으니 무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 물면 어떻게 아 하면서 이렇게 떼죠. 그래 어떻게 돼? 아, 무니까 내가 지금 내 근처에 못 오구나 라는 걸 안다는 거죠. 어떻게 돼요? 물려고 하는데 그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잡으세요. 그러니까 앵이를 앵이를 이렇게 앵이 만지듯이 이렇게 막 만질 줄 알아야 돼요. 물어도 막 이렇게 만질 줄 알아야 돼요. 등 만지는 거 싫어하면 등 만지면 어떻게 돼요? 지금 물나죠? 만져볼게요. 등 만지면 어떻게 해요? 물죠? 그 물어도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 제가 안 돼, 기쁨아. 이렇게 해서 가만히 있을 때, 네, 이렇게 했을 때 가, 좋죠? 이럴 때 빼주는 겁니다. 보통이 어떻게 합니까? 물 좀, 아! 이렇게 안 하잖아요. 이러니까 어떻게 돼요? 무는 거예요. 등 못 만지게 하는 거예요. 이번에 호흡이 좀 많네. 야가 자기가 무는 척을 해주네. 나는 좀 오히려 더 안 물까봐 걱정했거든요. 안 물까봐. 지금 무는 척을 해줘지 다행이네요. 지금 이제 들어서 들었어요. 이제 이제 들었을 때 등 만지는 거 똑같이 어떻게 돼요? 어, 약간 이제 등 만지니까 발에 올리는 거예요. 그냥 막, 아니 무는 척 해야지. 또 물어야지. 또 물어봐, 물어봐. 어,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말리면 물어야지. 그러니까 이제 해봤자 소용없다는 건 이제 아는 거예요. 똑똑할수록 빨리 교정이 되는데 이것도 똑같습니다. 습관적이에요. 계속 습관을 가져야 돼요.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 우리 앵이랑 제일 중요한 건 이런 게 돼야지 호흡이 맞춰져야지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요 햇대가 있으면 입질 교정이 쉬운. 이런 앵이들 많죠. 바닥에 앵이를 딸, 떨구면 손에 딱 올리면 바로 핸들로 올라오는 앵이들이 많습니다. 그런 역할인 거죠. 내를 필요로 할 때는 정말 싫어하는 앵이가 땅바닥에 떨어지니까 손에 올리니까 손에 딱 올리면 탁 바로 올라와요. 땅바닥에서는 손에 잘 올라와요. 왜냐? 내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때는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 사이즈 이 햇대에서는 내를 필요로 하고 내랑 놀고 싶은 그 딱 환경이 만들어진 거예요. 네, 지금 이런 환경이 만들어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천천히 빨리 다가가려고 하면 안 돼. 빨리 하면 안 되고 천천히 여기서부터 어떻게 우리 앵이랑 무는 것 같아도 물겠죠? 물면 어떻게 돼요? 그냥 물면 밀어보세요. 그냥 밀고 이 핸들링 상태, 번식조가 아닌 상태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번식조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번식조는 날아가 봅니다. 저는. 그래서 번식조는 처음에 입질 교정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핸들링 연습, 손가락 올리는 그 연습이 먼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입질 교정보다 햇대 적응해서 이렇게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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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놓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일단 첫 번째가 돼야 돼요. 네, 했는데 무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했을 때 무니까 아 하면서 이렇게 뺀다는 거죠. 이게 빼면 안 된다는 거죠. 물지 않게, 물지 않게 이렇게 빼주세요. 그냥. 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요런 게 그냥 이해가 되셔야. 그러니까 요거를 요거 보고 똑같이 한다 이런 게 아니에요. 이해를 하시라는 말이에요. 내 말은 이해. 무슨 제 영상을 보고 어, 이런 모습으로 똑같이 해야지 이런 게 아니에요. 앵무새 심리. 지금 앵무새 심리와 우리 심리를 이해를 해라는 거예요. 제가 저는 그거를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왜 똑같이 안 되는지 이유가 첫 번째가 있습니다. 왜냐? 같은 아마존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내 앵이가 아마존이라도 성격이 틀려요. 틀리기 때문에 이해를 해서 움직여야지 그 상황마다 다 틀리다는 거죠. 이 앵이의 지금 심정마다 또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을 이해를 하면서 아, 이 사람 이런 의도로 하라는 거구나 라는 거를 캐치해라는 거지, 이런 모습 타이밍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제 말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뭐 입질 교정했는데 잘하시는 분 있지만 못하시는 분 나오기 때문에 이게 우리 영상, 제 영상 보면 다 잘하시는 분 있게 만들려고요. 왜냐면 이 말 틀리고 저 말 틀리고 요 말 틀리지만 이 말은 그냥 해도 다 할 수 있도록 제가 말씀드리려고요. 작은 앵무새랑 대형 앵무새랑 똑같다는 거죠. 같이 교감을 가져요. 햇대에서 있을 때 햇대에서 같이 교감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많고, 손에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처음에는 여기서부터 등을 만져서 어 물어봐, 다시 물어야지. 얘 지금 이제 이렇게 물죠. 이게 내, 내 그때 포즈 알죠? 이렇게 똑같지 않습니까? 요럴 때 사람들이 요럴 때 어, 아, 아 하면서 이렇게 뺀다는 거. 이게 원래 보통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 우리 새는 물어요. 물게 해줬잖아요. 결국에는 방어하는 방법을 알려줬잖아요. 앵이가 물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물어도 어떻게 해요? 내가 먼저 겁나니 그냥 살짝만 손가락만 물어서 손 빼는 거예요. 앵이가 겁나지 않다 생각해보세요. 겁나지 않다 생각하면서 어이구 착하다, 어이구 착하다, 어이구 착하다 안 할 때 빼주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 이게 모든 게 심리가 지금 이해되나요? 모든 심리가 이거, 이겁니다. 그냥 요렇게 교감을 가지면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 기쁨이가 이제 앞으로 한 번씩 대형 앵무에 대해서 이제 좀 알려드리려고 궁금한 점을 출연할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이 영상에서 조금 궁금했던 점들이 있을 거예요. 나는 이 부분 좀 또 궁금하다 이런 댓글을 담아주세요. 그래서 포인트 잡아서 한 부분 한 부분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